오늘 소개할 게임은 몬스터 헌터 월드입니다. 이번 베타에서는 극히 제한된 컨텐츠만 공개됐기 때문에 이 리뷰 역시 참고용으로만 보시길 권장합니다. 플레이어인 당신의 직업은 헌터, 즉 사냥꾼으로서 거대한 몬스터를 사냥하는 게 당신의 목표죠. 몬스터가 남긴 발자국, 먹다 버린 동물의 시체를 단서 삼아 몬스터가 지나간 경로를 추적합니다. 배회 중이거나 잠들어 있는 사냥감을 발견했다면 사냥을 시작하는 거죠. 당신은 전투가 아닌 사냥을 하게 될 겁니다. 당신은 전리품을 위해 싸우는 사냥꾼이고 몬스터는 생존하기 위해 싸우는 사냥감입니다. 성공적인 사냥을 위해 당신은 도구와 자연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함정을 설치해서 적의 발을 묶기도 하고 섬광탄을 던져서 적의 눈을 멀게 하고 강물을 막고 있던 뚝을 파괴해서 몬스터를 급류에 휘말리게 하거나 지형의 높이를 이용해서 몬스터의 등에 올라탈 수도 있습니다. 주변을 배회하던 다른 몬스터를 끌어들여서 서로 싸우게 할 수도 있고요. 상처가 누적된 몬스터는 비틀거리며 도망갑니다. 당신은 끈질기게 사냥감을 추적해서 마무리를 지어야 합니다. 수십 분 동안 몬스터를 추적하고 사냥하는 동안 당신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존재로 보이던, 너무나도 강력해 보이던 사냥감이 내 앞에서 굴복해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면 강자에 대한 연민과 동시에 정복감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몬스터 헌터에는 그 어떤 게임보다 다양한 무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하나하나가 그 어떤 게임보다 개성이 뚜렷하죠. 이것보다 무기에 공들인 게임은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본 게임이 완벽하다거나 최고의 게임이라고 말하긴 어려울지 모릅니다. 하지만 게이머라면 이 무기들은 꼭 한 번쯤은 휘둘러 봐야 할 정도로 경험적 가치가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전투 시스템은 오랜 시간 체계적으로 다져온 티가 팍팍 느껴집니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공부하고 실전에 적용해보는 시간은 매우 즐거울 겁니다. 무엇보다 나만의 무궁무진한 공략법으로 사냥을 즐겨볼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워낙에 다양한 무기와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창의력만큼 사냥은 더 즐거워질 겁니다. 사냥을 하는 무대인 필드는 하나의 생태계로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자연 상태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기계적으로 계획한 루트로 진행되지 않고 랜덤하게 진행되도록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몬스터 헌터란 게임의 전체적인 진행 방식은 반복 사냥을 통해 수집한 재료로 더 강력한 장비를 만들어서 더 강력한 몬스터를 사냥해 나가는 겁니다. 때문에 알피지로서의 기본 플레이 타임은 보장되는 편인데요. 다만 파밍을 통한 성장이 중요하게 설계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파밍 단계에 돌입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빠르게 사냥하는 단조롭고 반복적인 플레이가 권장된다는 거죠. 유저들은 이 노가다를 위해서 사냥 그 자체의 재미를 포기하게 될 겁니다.
개인적으로 큰 단점은 못 느꼈습니다만 여기저기서 언급됐던 자잘한 단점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작의 팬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은 타격감입니다. 특히 참격 무기에 대해 말이 많은데 베는 맛이 안 난대요. 효과음도 베는 것보단 때리는 것에 가깝게 변했고 전작에선 벨 때마다 과장되게 쏟아져 나오던 피가 이번 작품에서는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 뭐 다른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타격감 자체가 결코 부족한 수준은 아니라서 개인적으로는 큰 단점은 아닌 것 같고 호불호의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픽은 전작에 비해 눈에 띄게 발전했습니다. 전 나무보단 숲을 보는 성향이 강한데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웠어요. 말 그대로의 자연을 훌륭하게 묘사했습니다. 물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다소 품질이 떨어지기도 하고 프레임 드랍도 간간히 발생하지만 대체로 신경 쓰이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전작에 비해서 편의성이 많이 개선됐고 실제로 복잡한 게임 시스템을 유아이에 정리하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여기저기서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특히 조작 체계는 신규 유저에겐 적응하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정도로 불편했습니다. 뭐 이래저래 자잘한 단점들이 많긴 하지만 그런 단점과 여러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할 가치가 있을 정도로 간만에 정말 좋은 게임이 나온 건 분명합니다. 실망할 분들보단 만족할 분들이 더 많을 게임이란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이상 잣같은 리뷰의 자시였습니다.